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가인 프란츠 카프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제가 옛날에 고전 전시 소개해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소전서림에서 여전히 비밀스러운 이라는 이름으로 카프카전이 열립니다. 카프카의 열네 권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고, 저번에는 북마스터님께서 고전 소설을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카프카 마스터가 계셔서 카프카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다뤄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카프카의 작품들도 추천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전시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카프카, 보통 우리가 변신이라는 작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작가기도 하잖아요. 옛날에 한때 유행했던 내가 바퀴벌레가 되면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그런 질문 있죠. 그게 이 카프카의 작품인 변신에서 따온 질문인데, 그런 변신이라는 작품으로도 유명하고 프라하 출신의 유대계 독일인 작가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카프카스러운이라는 형용사도 갖고 있는 그런 작가입니다. 굉장히 작품들이 어둡고 너무 이상하고 기괴하고 무섭고 소름 끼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그런 형용사를 붙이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카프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읽은 작품들은 변신, 유형지에서, 시골의사, 소송, 연마을, 작은 우화, 법 앞에서, 그리고 단식광대입니다. 근데 좀 안타까운 거는 이 프란츠 카프카라는 이름이 너무 유명하니까 사람들이 그 유명한 이름의 무게에 짓눌려서 미리 겁먹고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 나중에 읽어봐야지 라고 미루고 그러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전혀 어렵지만은 않아요. 카프카는 천팔백팔십삼 년 칠월 삼일 날 프라하에서 태어나는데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체코의 수도인 프라하가 아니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프라하였습니다. 카프카를 얘기할 때 정말 빠질 수 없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아빠예요. 이 아빠가 자기 혼자 엄청 자수성가를 한 거예요. 자기는 어려운 집안에서 자랐는데 이렇게 혼자 잘 크고 성공을 해서 잘 살고 있는데 왜 내 아들은 이렇게 다 갖춰져 있는데도 내 말을 안 듣고 왜 이렇게 제대로 못 사는 걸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엄청 카프카를 억압을 하고, 그래서 카프카가 아빠를 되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또 엄마는 아빠 일 도와주느라 이 자식들을 막 이렇게 보듬어주고 그런 엄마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근데 카프카는 문학을 공부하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아빠가 음, 뭔 소리? 법학 공부해 라고 해가지고 카프카는 또 그 말을 들어요. 그래서 법학을 전공을 하고 심지어 법학 박사까지 되고 보험회사에 취직을 해요. 근데 카프카가 처음 들어간 곳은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보험회사여가지고 자기가 막 글 쓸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싶어서 때려치고 그 다음에 보헤미아 노동자 상해보험회사에 취직을 합니다. 근데 거기는 너무 좋았던 게 오후 두 시까지밖에 근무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프카가 두 시까지만 근무를 하고 바로 그때서부터 밤늦게까지 글을 쓰는 일을 매일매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이 카프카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아, 나 뭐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못해 라고 했던 말이 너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반성을 좀 많이 하기도 했는데, 근데 카프카가 일을 소홀히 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죽기 이 년 전까지 계속 그 회사에 다녔고, 그리고 계속 계속 승진을 해서 나중에는 최고 자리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너무 이 회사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재였기 때문에 징집조차 면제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카프카 소설을 읽어보면 이 일하는 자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리고 문서 정리를 하는 거, 법에 관련된 내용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배경을 알고 읽으면 재밌습니다. 근데 이렇게 살다가 마흔한 살의 나이로 폐결핵에 걸려 생을 마감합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일 차적으로 카프카의 전체 배경을 말씀을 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는 카프카가 남긴 명언 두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카프카에게는 오스카 폴라크라는 정말 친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에게 편지를 쓴 내용 중에 한 권의 책은 우리 안에 얼어붙은 바다를 깨는 도끼여야 한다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독서가 우리한테 그만큼 강한 충격을 주지 않으면 뭐하러 읽냐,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명언은요, 약혼녀였던 펠리체 바우어라는 여자한테 보낸 편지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나는 문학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나 자체가 문학으로 만들어져 있고 다른 그 무엇도 아니고 다른 그 무엇도 될 수가 없다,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진짜 그 문학 그 자체다라고 한 거잖아요. 얼마나 이 문학을 사랑했으면 이런 말까지 했나 싶습니다. 우리가 카프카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있는 게 있는데, 카프카는 진짜 조용하고 소심하고 이상하고 너무 고독하고 그랬을 것이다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지 않았답니다. 사실 카프카가 조용하긴 한데 은근 말도 막 재밌게 하고 좀 약간 품위 있는 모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서 인기가 좀 많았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카프카에 대해서 좀 아셨다면 이번에는 전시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일단 딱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카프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 전시에는 카프카의 열네 작품이 소개가 되어 있고, 카프카가 쓴 소설 외에도 그가 쓴 편지랑 일기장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고흐도 그랬지만 생전에 고흐의 작품은 정말 인기가 없었잖아요.
죽고 나서야 그 진가를 발휘하고 사람들이 봐주고 그렇게 됐잖아요. 근데 카프카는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죽기 전에 발표한 것들은 장편이 아니라 단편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지금만큼은 인기가 없었지만 그래도 낭독회도 하고 그런 일을 했대요. 아무튼 카프카가 죽고 나서야 이제 장편들이 발표가 되기 시작했는데 그 장편 중에 대표 삼 부작이 실종자, 심판, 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 다 미완성. 그리고 카프카가 살아있을 때 정말 정말 친하게 지냈던 막스 브로트라는 친구가 있는데 죽기 전에 이 친구한테 자기 작품을 다 주면서 제발 내가 죽으면 이걸 다 처리해달라 라고 부탁을 했는데 이제 막스가 그 부탁을 깨고 세상에 다 선보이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좀 웃긴 게 이 막스 브로트가 카프카의 작품을 세상에 내놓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있는 그대로 그냥 내놓은 게 아니라 막 미완성인 작품은 결말을 자기가 쓰기도 하고 카프카가 이렇게 이렇게 구성해 놓은 거를 순서를 바꿔서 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손을 보고 내놓은 거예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학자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해서 카프카가 쓴 미완성 그대로 순서 그대로 해서 다시 냈다고 합니다. 그래도 결국은 막스 덕분에 우리가 카프카의 작품을 보게 된 거는 사실이죠. 일단 카프카의 작품 중에 많이 알려져 있고 많이들 읽어보셨을 것 같은 작품이 바로 변신입니다. 저도 이 소설로 카프카에게 입문을 했는데 정말 이거는 그렇게 길지도 않고 너무너무 잘 읽히고 정말 흥미롭고 이상하고 묘해요. 그러면서 슬프기까지 합니다. 주인공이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흉측한 해충이 되어 있는 거예요. 바퀴벌레 같은. 근데 나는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일을 가야 하는데 지금 이 꼴로 어떻게 일을 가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일어나서 나오지도 않고 직장에도 안 가니까 직장 상사가 막 집에 찾아와서 막 문 열으라 그러고 가족들도 왜 그러니? 무슨 일 있니? 왜 문을 안 여니? 막 이러고 안에서는 이제 막 자기 바퀴벌레가 됐으니까 이 문을 열 수도 없고 자기 손도 없고 막 이상하게 기어다녀야 되고 저는 괜찮아요 라고 말하는데 밖에서는 이게 사람 목소리로 들리지도 않고 이러면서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거든요. 과연 이 가족들은 이 주인공을 어떻게 했을까요? 벌써 너무 흥미롭지 않으세요? 이 변신은 정말 꼭 추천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에 입문을 하셔서 카프카를 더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오시면 다양한 버전을 구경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앉아서 읽는 공간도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실종자라는 장편 소설이 굉장히 유명한데 아무래도 카프카가 유대계 독일인이잖아요. 그래서 독일인한테도 환영받지 못했고 유대인이긴 하지만 유대교 안에서 시온주의에 반대했기 때문에 또 유대교에 섞이지도 못했고, 그리고 또 아빠한테도 무시당하고 소외감 느끼고 이래서 뭔가 나는 어디에 소속되어 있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면모가 이 실종자에 잘 드러나 있는데 이 소설 안에서도 세 번의 추방을 당한다고 합니다.
실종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아메리카라는 제목으로 출간이 됐었어요. 배경이 미국이라는 점에서 막스 브로트가 편집을 하면서 아메리카라는 제목을 붙였는데 카프카가 남긴 메모에서 실종자라는 제목을 찾아서 다시 원제를 찾은 그런 작품이기도 한데 총 세 번 추방을 당하는데 첫 번째가 부모님으로부터의 추방. 그래서 유럽에서 쫓겨나서 네. 미국으로 가게 되는. 그래서 미국에는 상원 의원으로 엄청 성공한 외삼촌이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외삼촌에게서 뭔가 고급 교육도 받고 잘 지내보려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외삼촌에게 기대에 부응을 하지 못해서 또 쫓겨나요.
가족한테, 아빠한테 추방당해서 혼자 미국으로 건너왔고, 미국에 있던 삼촌이랑 만나는데 삼촌한테도 또 버림받고, 또 딴 데 갔는데 거기서 또 버림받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미완성으로 끝나요.
또 이게 미완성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주는 부분이 있다면 결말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든지 상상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이 책에서도 막스 브로트가 아마 이 소설의 완결은 해피엔딩이 아닐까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음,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전혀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는 않았을 것 같아 라고 하는 말들도 있다고 해요. 그 다음에 쭉 보면 시골의사라는 단편소설, 단식광대, 이렇게 또 여러 가지 단편소설도 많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카프카 단편은 너무 짧아서 진짜 한 작품 읽는데 십 분도 안 걸리는 작품도 있어요. 단식 광대는 정말 흥미로운데 이제 서커스 같은 데 가면 여러 가지 광대들이 있잖아요. 근데 단식 광대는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광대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 얘가 얼마나 굶을 수 있는지 보고 계속 아무것도 안 먹고 가만히 있으니까 막 신기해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사람들이 단식 광대에 대해서 흥미가 뚝 떨어져서 보러 오지를 않고, 지난 수십 년 동안 단식 광대에 대한 관심이 부쩍 줄어들었다. 근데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 단식 광대에게 관심을 많이 주는데 나중에는 이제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재미가 없으니까. 그거 계속 굶어서 어쩔 건데.
이 단식 강대의 특이한 점은 자기의 이 단식이라는 예술 행위를 너무 즐기고 이걸 잘 하고 싶어하고 이 세계에서 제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이런 자부심이 있어요.
자기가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는 거는 세상에서 제일 쉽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안 먹을 수 있다. 이게 나한테 제일 쉬운 일이다. 근데 나는 사십 일뿐만 아니라 더 안 먹을 수 있고 계속 안 먹을 수 있다. 근데 왜 나한테 관심이 없지? 하면서 이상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 니들이 관심을 안 줘도 나는 내 한계를 내가 뛰어넘겠다 라고 하면서 혼자 한계를 깹니다.
그래도 아무도 관심이 없죠. 그러다가 쓸쓸히 죽어요. 사실 저는 이 작품을 읽으면서 조금 충격받고 되게 좋았거든요. 왜 좋았냐면 일단 카프카 글을 읽으면 억지로 독자에게 깨달음을 준다거나 교훈을 주려고 하지를 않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개인이 그런 작품을 읽을 때 자기 개인적인 경험으로 생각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더 커지니까 저는 그 점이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저도 이걸 읽으면서 어, 뭐 오랫동안 안 먹는 거를 인정받고 싶어서 저러나 싶었는데 결국 아무도 안 봐줘도 혼자 막 해내잖아요. 죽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뭘 느꼈냐면 이 사람이 생각하는 죽음은 끝이 아니구나. 죽는 것 자체가 두려운 게 아니다. 나는 내가 뭔가를 해내고 싶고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가 더 의미가 있다. 이렇게 그냥 받아들여졌어요.
근데 저는 그 작품을 좋아하고 여기저기 추천을 할 기회가 있으면 하는 이유가 그 마지막에 읽었을 때 사실 슬픈 결말인데 이상한 해방감이 있어요.
네. 카프카가 좀 그런 게 있어요.
맞아요. 되게 잔혹한 결말인데 어, 얘는 근데 자기가 원했던 최장 기간의 단식을 이뤄내고 죽었다.
응, 어, 오. 남들한테 인정받는 게 다, 다가 아니고 자기 자신이 그냥 해낸 거야.
별게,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살면서 죽을까봐, 다칠까봐, 괴로울까봐, 아플까봐 막 미리 겁먹고 못하는 것들도 많은데 어떻게 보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하고, 이따가 일기 코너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뭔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 그 일기장에 이 단식광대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전시장 한가운데를 보시면 이렇게 방이 하나 마련되어 있어요. 카프카가 항상 집에서 글을 쓰는데 가족들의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집중도 안 되고 혼자 조용히 있고 싶어서 얻은 방이었는데요. 이 방에서 여러 작품들을 써냈다고 합니다. 당신은 방을 떠나지 않아도 됩니다. 귀를 기울일 필요도 없이 가만히 기다리고 홀로 있으세요. 그리고 전시를 둘러보시다가 이런 책상을 만나게 되는데 카프카처럼 쓰기 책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프카 작품을 어느 정도 들으시고 나면 이제 어떤 인물인지 감이 올 거 아니에요? 그럼 카프카처럼 한번 글을 써보는 거예요. 저도 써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정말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 편지 코너, 그리고 일기 코너인데요. 카프카는 본인이 되게 예민하다는 거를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일기장에도 정말 가감없이 다 나와 있고 편지 내용에서도 되게 잘 드러나 있거든요. 심지어 일기에 아까 제가 단식광대 읽고 말씀해드렸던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틀 전부터 나는 내가 무엇을 선택하건 나 자신에 대해 냉담해지고 무관심해지는 것을 보아왔다.
어제 저녁 산책길에서는 아무리 사소한 거리의 소음도, 나를 바라보는 어떤 눈빛도, 진열대에 있는 그 어떤 사진도 나보다는 더 중요한 것 같았다. 그 내용이랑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사람들이 이제 나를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있다는 그 느낌. 이 느낌을 느껴서 이 단식광대를 쓴 게 아닐까. 그리고 이건 좀 여담인데 제가 카프카 마스터님과 계속 얘기를 하는 도중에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과연 이 카프카가 이 일기가 세상에 다 공개될 거라는 걸 알았을까? 솔직히 우리는 지금 다 공개돼서 읽을 수 있지만 당사자는 얼마나 수치스럽겠냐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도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안네 일기를 보았을 때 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과연 안네는 지금 이 자기의 사생활이랑 감정이 다 온 세상 사람들이 읽고 있는데 그걸 지금 보고 있다면 어떤 느낌일까? 심지어 저번에는 안네의 그 일기장에서 이렇게 붙어 있어서 발견되지 않았던 페이지가 발견되었다 이러면서 또 공개됐거든요. 근데 그 안에는 진짜 성적인 내용들, 자기 개인적인 내용들이 적혀 있었는데 그것까지 다 공개가 된 거예요. 아, 근데 정말 싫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프카가 편지도 진짜 많이 썼거든요. 근데 편지 얘기를 하려면 일단 그의 약혼녀 네 명부터 만나보셔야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약혼녀는 펠리체 바우어라는 인물입니다. 펠리체 바우어는 그 막스 브로트의 집에서 처음 만나게 됐는데 편지를 오 년 동안 오백 통을 넘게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여자랑은 두 번의 약혼을 하지만 두 번 다 헤어지게 돼요. 그래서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약혼녀는 줄리 보리체크인데 이분이랑도 약혼을 하지만 헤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약혼녀는 밀레나라는 여자인데요. 이 밀레나는 작가이자 저널리스트였어요. 그래서 카프카의 작품을 체코어로 번역해서 출간하는 건 어떻겠냐라고 제의를 하면서 이제 일적으로 소통을 하다가 사랑에 빠지게 됐는데 아무래도 밀레나도 작가였다 보니까 서로 주고받은 편지에 문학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카프카의 유명한 책 중에 하나가 밀레나에게 쓴 편지라는 책도 있습니다. 그만큼 편지를 많이 주고받았고, 근데 안타깝게도 밀레나는 유부녀였어요. 근데 밀레나는 뭐 이혼을 하고 카프카한테 갈 그럴 생각도 없었고, 그래서 이제 둘은 헤어지게 되는데요. 근데 밀레나는 카프카가 죽고 나서 이혼을 하고 프라하의 문화 정치계에서 엄청 활발한 활동을 한대요. 근데 반나치 활동을 했다는 이유로 천구백삼십구 년 십일월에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사십칠 세 어린 나이로 라벤스부르크 수용소에서 사망을 해요. 이게 카프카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카프카네가 다 유대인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또 나치 학살이 있었을 때여가지고 이런 수용소에서 사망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카프카의 세 명의 여동생도 다 수용소에 끌려가서 죽었고, 그래서 이런 내용을 다룰 때 좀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아무튼 이 여자가 세 번째 약혼녀인 밀레나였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약혼녀는 도라 디아만트라는 여잔데요. 이 여자는 카프카가 굉장히 아팠을 때 만났어요. 그리고 카프카가 엄청 벅차오를 정도의 사랑을 경험했던 유일한 여자라는 수식어도 있습니다. 카프카는 나중에 후두 결핵 판정을 받고 음식을 못 삼켜서 죽었다고 합니다. 근데 죽을 때 이 도라 디아만트 품에 안겨서 죽었다고 해요. 이렇게 네 명의 약혼녀를 만나보셨는데 이 약혼녀들에게 보내는 편지에 대한 책도 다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전시장에 오셔서 한번 편지의 내용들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 하나 있는데요. 프란츠 카프카, 알려진 혹은 비밀스러운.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다양한 카프카 관련 상징들 그리고 그의 약혼녀들의 일러스트를 볼 수 있는데요. 이것들은 다 알려진 혹은 비밀스러운이라는 책에 나오는 작품의 일부분입니다. 이 책은 일러스트레이터인 레나타 푸치코바랑 시인인 라데크 말리라는 두 명의 프라하 출신 사람들이 쓴 책이에요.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우리가 몰랐던 카프카의 면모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일부분을 읽어드릴게요. 고독하고 세상을 등지고 산 작가라는 카프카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는 수정되어야만 한다. 카프카는 운동을 즐기며 사교적이며 유머가 넘쳤다. 그는 직장인 노동자 산재보험공사에서도 상관과 동료로부터 폭넓은 인정을 받았다. 이 책은 카프카와 그의 작품에 대한 잘못된 정보와 왜곡된 정보를 바로잡고 불충분한 정보와 새로운 정보를 보충하고 있다. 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저는 이런 해석이 너무 좋아요. 카프카의 작품이 기괴하고 이상하고 어둡다라는 이유만으로 그가 그런 인생만을 살았던 사람이라는 틀을 씌우고 보는 거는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보통 유명인들은 그렇게 좀 평가가 되어지는 것 같아요. 어떤 한 특징이 좀 도드라지면 이 사람은 딱 이런 사람이다 라는 틀에 가둬서 생각해버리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카프카에 대해서 관심이 생기셨다면 이 책을 읽고 그런 편견도 좀 없애보고 새로운 사실도 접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카프카랑 막스의 우정에 대해서도 좀 나와 있는데 제가 너무 흥미롭게 읽었던 게 카프카랑 막스 브로트가 이제 여행을 같이 떠나요. 프랑스, 독일, 스위스, 이탈리아 이런 곳을 여행을 떠나는데 여행 후에 각자 어떤 걸 느꼈는지 서로의 시선을 공유할 수 있도록 각자 노트를 적었대요. 첫 여행을 떠나는 기차에서 나는 그를 놀라게 해줄 목적으로 갈색 노트를 내밀었다. 물론 내 것도 하나 준비했다.
우리 동시에 여행일기를 써보자 라고 결의에 찬 목소리로 말했고 기쁘게도 카프카 역시 기꺼이 동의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지 않나요? 저도 이런 친구가 있으면 좋겠어요. 같이 여행을 하는데 각자만의 여행 노트를 쓰고 그걸 교환하는 거. 하, 진짜 카프카는 어떻게 보면 정말 행복하게 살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 카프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여전히 비밀스러운 이라는 소전서림에서 하는 카프카 전에도 한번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도슨트 예약은 따로 하셔야 돼서 그거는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꼭 확인하시고 예약을 하셔서 가셔야 되고요. 음, 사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한다니까 여러분들이 꼭 가서 카프카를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랑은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